진리의 성령님, 오늘 이곳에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신다 약속하셨사오니 그 말씀이 오늘 이곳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사랑과 은혜를 이 새벽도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로마서 칠 장 혼인관계로 비유한 율법과 죄입니다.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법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사 절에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이 곧 예수님을 말합니다. 다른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아, 복음을 법으로 설명을 합니다. 지금도 어, 법이 발달해서 사람들이 법의 통치 아래 살고 있지만 그 고대 세계에 법이 발달한 나라가 로마였습니다. 아, 그리고 구약 성경이 또 어, 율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으로 어, 복음을 또 설명을 하고 있는데 사람이 살 동안만 그 법이 그를 주관할 수 있다. 지금은 죽지 않고도 사람이 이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대의 세계는 아, 죽지 않고는 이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 동안에는 법이 지배하지만 죽으면은 그 법에서 놓여 자유케 된다는 그 법을 인용하여서 복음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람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사람이 죽으면 형이 집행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감옥 밖으로 나가게 되죠. 또 은행에 빚이 많이 져 있는 사람도 죽으면 그 채무를 담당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 그, 그렇듯이 이 법이 그 사람의 생존할 동안만 그를 지배할 수 있지만 죽으면은 그 법이 지배할 수 없다.
자, 부부관계도 마찬가지다. 남편이나 아내가 아, 결혼했다는 것은 몸으로만 묶여져 있는 것이 아니고 법으로도 묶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법에서 풀려 다른 남자에게 또는 다른 여자에게 갈 수 있는 것은 죽었을 때만 가능합니다. 죽지 않았을 때는 다른 남자에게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사 절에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선물이 무엇이냐? 바로 십자가의 죽음 또 부활하심, 이 두 가지가 우리들에게 주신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들에게 들어왔을 때에 아, 내가 율법에 묶였던 것에 대해서 자유롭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율법의 구속에서 벗어나서 이제 다른 분, 예수님에게 결혼할 수 있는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율법과 묶여져 있을 때는 뭐가 문제냐? 오 절에 보면 그 율법과 묶여져 있을 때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다. 문제는 이겁니다. 율법에 묶여 있을 때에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를 지배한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보면 마치 율법에서 죄의 정욕이 나온다는 것처럼 오해할 수 있지만은 사실 전후 문맥을 보면은 율법에서 죄의 정욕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 지체 속에 있는 죄의 정욕을 율법이 막아주지 못함으로, 막아주지 못함으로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속에 역사한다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무능한, 무능한 율법입니다. 율법은 죄가 있다는 것까지만 알려주지만은 그 죄를 막아주지 못합니다. 죄의 정욕이 우리 몸을 지배해서 우리가 죄를 짓게 하는 것을 막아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 율법의 무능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장 일 절에 우리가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를 죄 가운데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래서 이 죄의 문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전에 지었던 죄에서는 그 피로, 피로 죄 사함을 주십니다. 그러나 문제는 전에 지었던 죄는 용서해 주신다 할지라도 우리 속에 계속해서 샘처럼 계속해서 반복해서 죄를 짓는 본성, 죄의 정욕이 살아있는 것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에서 구원해 주지 못한다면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구원은 온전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전에 지은 죄는 사함으로 구원해 주시지만 우리 속에서 반복해서 죄를 짓는 죄의 정욕에서 구원, 죄의 정욕에서 구원은 바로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자, 우리가 어제도 보았습니다마는 예, 예수 그리스도의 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연합하고 부활과 연합하는 것이다. 그래서 죽음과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죽음이 내 죽음이 됩니다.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 예수님이 죽었다, 아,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은 복음이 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죽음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의 죽음이 되었다. 이것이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가령 이순신 장군이 죽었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별로 없죠. 세종대왕, 세종대왕이 죽었다. 이것은 큰 의미가 없죠. 근데 예수님의 죽음이 내 속으로 들어와 내 속에 정욕을 죽였다. 죄의 사람을 죽였다. 옛사람을 죽였다. 라고 했을 때 바로 그 예수의 십자가 죽음이 우리들에게 복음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연합하여 옛사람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완전히 구원하시는 겁니다. 사람이 돼가지고 어떻게 죄 안 짓고 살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 맞습니다. 사람이 돼가지고 어떻게 죄를 안 짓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이 돼갖고는 죄를 안 짓고 살 수 없지만 새 사람이 되면 죄를 안 짓고 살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옛사람은 죽어지고 예수와 함께 새 사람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죄 사함의 구원만 주시는 것이 아니고 거듭남의 구원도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복음이죠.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바꾼다는 말입니다. 이전의 생명은 죽고 새로운 생명, 하나님의 생명, 예수의 생명을 우리 속에 주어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게 해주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말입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로마서 칠 장을 보면은 오늘 말씀이 아니고 내일 말씀이 나옵니다만은 십칠 절에도 보면은 내 속에 거하는 죄다. 내일 말씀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 장 넘겨서 보면 이십 절에 보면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십오 절에도 보면은 아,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은 행한다. 십구 절에도 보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자, 죄가 내 몸으로 지어서 밖으로 나왔을 때는 예수님께서 그 피로 씻어 용서함으로 그 죄를 해결하시는데 내 속에 거한다는 겁니다. 내 속에. 이것을 죄의 정욕이라고 라고도 말하고 몸의 사욕이라고도 말하고 또 육체의 소욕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로마서 팔 장에 보면 그걸 죄와 사망의 법이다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또 죄의 법이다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다 같은 말입니다. 이것은 죄를 짓고 싶은, 죄를 짓는 본성이 우리 안에 들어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왜 그러느냐? 아, 오 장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을 때에 이 문제가 생긴 겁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아담의 생명이 사단이 지배하는 생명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의 본성이 아담의 생명 속에 들어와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들어있는 속사람의, 속사람의 생명이 본질상 진노의 생명으로 바꿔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생명이 타락함으로 그가 하는 모든 행동은, 하는 말은 모두 죄가 되어 나타나는 겁니다. 이제 문제는 바로 우리 속에 있는 이 생명이 타락되어 있다. 생명이 부패되어 있다. 생명이 사단에게 잡혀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또는 이 생명이 바로 죄의 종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바로 이 생명의 문제를 해결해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 장, 아, 칠 장 오 절 오늘 말씀, 우리가 육신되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다. 자, 육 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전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래서 율법의 기능과 한계, 율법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려는 주지만은 죄를 막아주지는 못한다. 그러면 죄를 막아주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무능하지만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이 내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내가 죄를 이기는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죄를 이기는 자가 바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자입니다. 오 장 일 절에 보니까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이제 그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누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느냐? 죄를 이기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죄의 정욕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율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합니다. 아, 율, 그러면 율법이 죄냐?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했을 것이다. 아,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다. 이 말씀도 계명이 탐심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계명이 막아주지 못함으로 탐심이 내 안에서 역사를 한다는 말입니다. 자, 구 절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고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다. 자, 율법이 없을 때, 율법을 모를 때는 내가 죄인지도 모르고 어, 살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율법이 들어오니까 이제 아, 이게 죄구나, 아, 내가 죄인이구나 하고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죽었고 죄가 살아났다는 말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원래 율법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으로서 선을 행한 자에게는 복을 주고 악을 행한 자에게는 진노와 저주가 있다. 이 법은 도저히 절대로 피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이 계명, 이 율법이 내게 복을 주는 것이 아니고 도리어 사망이 된 이유는 내 속에, 내 속에 바로 죄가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에 이르보건대 율법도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십삼 절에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 율법을 말합니다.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다. 죄가 죄로 드러나야 그 다음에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문제는 죄인인 줄을 모르고 죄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이 은혜의 복음 앞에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아, 시편 일 편에 보니까 아, 악인은 아, 주야로 율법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러죠. 왜 율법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느냐? 율법을 묵상한 자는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죄인인데 어찌할꼬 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는 자, 하나님께 엎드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을, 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천지가 없어질지라도 이 계명의 일 점 일획이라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하나님의 율법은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율법에 비춰보니 나는 죄인이고 나는 죽어야 될 자인데 그러면 내가 이대로 죽어야 합니까? 아니죠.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다. 초등학교 선생님이다. 주님, 나는 죄인이오니 구원자 예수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칠 장 마지막 절에 보면 칠 장 이십사 절 마지막 절짜리 이십사 절에 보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바로 이 탄식. 하나님은 이 기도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통회하는 심령을 멸시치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통회하는 심령을 소생시킬 것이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통회할 때에 구원해 주신 예를 다윗이 있습니다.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에 심히 아파하며 통곡합니다. 죄가 있을 때 아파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죄가 들어왔을 때 괴로워하는 것이 그것이 은혜입니다. 죄가 들어와도 무덤덤하고 죄가 즐겁기까지 하는 것은 불쌍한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주님, 죄가 괴롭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죄 앞에, 말씀 앞에 괴로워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윤동주 시인 같은 경우는 잎새에 이는 바람에다 괴로워했다. 너무 죄 앞에 깨끗해지기 위해서 괴로워했다는 얘기죠. 우리는 말씀을 볼 때 괴롭고 말씀이 나를 찔릴 때 그것이 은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아파하는 것을 하나님은 위로해 주시는데 보혈로 위로해 주시고 거듭남으로 위로해 주시고 성령으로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십자가의 은혜로 옛사람을 죽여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옛사람을 죽여주신 뿐만 아니라 거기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생명은 어떤 생명이냐? 예수님의 생명이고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생명은 거룩한 생명, 의로운 생명, 본질상, 본질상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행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오는 그런 생명입니다. 이 생명으로 거듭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들에게 생명의 성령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팔 장에 보면은 팔 장으로 넘어가서 팔 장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팔 장 이 절에 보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바로 이 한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칠 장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팔 장 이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하고 우리들의 이 은혜를 주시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는 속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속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번제가 있고 화목제가 있다고 우리가 레위기에 배웠지 않습니까? 번제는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 하나님과 교통하게 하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속죄에서 시작해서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에서의 순서가 그대로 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삼 장에는 속죄가 나옵니다. 육 장에는 번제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것이 되어라. 팔 장에는 성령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것이 되었을 때 오는 것이 그것이 성령입니다. 오늘 또 기도할 때 주님 내 몸을 주님께 드립니다. 받아 주옵소서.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받아 주셔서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주시는 것이 성령입니다. 그때라야 십이 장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런 말씀들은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내 안에 역사하는 생명의 성령으로만이 이런 계명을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이 계명을 계명을 주시기 전에 우리 우리는 이미 우리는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예수가 사는 겁니다. 내 안에 성령이 역사하는 겁니다. 생명의 성령이 내 안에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안에 들어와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능력으로 계명을 순종하는 겁니다. 자, 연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육 장에 대해서 육 장에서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연합함으로 그의 죽음이 내 죽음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해서 예수님의 생명이 내 생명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또 이 칠 장에도 보면 이 남편과 아내의 결혼을 통해서 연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기 전에는 우리는 잘 몰랐지만 이 사단의 생명과 사단의 생명과 네 가지로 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과 종으로 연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버지와 아버지와 자식으로 연합이 되어 있고, 남편과 아내로 연합이 되어 있고, 왕과 왕과 백성으로 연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사물로 말하자면 나무와 나무 가지로 연합이 되어 있다. 또 머리와 지체로 연합이 되어 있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단의 본성을 가진 사단의 힘, 죄의 정욕이 우리들에게 항거할 수 없는 강한 힘으로 우리 속에 밀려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은 그 사단의 연합이 끊어져 버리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연결이 끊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마귀는 내 주인이 아니고 사단은 나의 아버지가 아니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신랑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합과 연결이 바꿔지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 그래서 그 전에 있던 이 사망의 연결이 끊어지고 생명의 연결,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것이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연결이 끊어짐으로 거기서 오는 모든 죄의 정욕, 육체의 정욕이 끊어져 버리고 거기서 오는 생명의 진액, 생명의 능력, 성령이 우리들에게 공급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와 연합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예수님과 한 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성령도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자, 오늘 기도할 때 주님, 예수님과 다시 한번 깊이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안에 들어와 주옵소서. 나도 주님 안에 깊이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진액 성령을 나에게 충만하게 공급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생명의 열매, 영생의 열매 맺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저희를 찾아오신 주님, 말씀이 들을 때에 깨달아지게 하여 주옵시고, 믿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이 힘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보내어 어려운 위험한 처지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로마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하나 깨달아질 때 죄를 이기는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시고, 자신을 이기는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이제는 내 안에 들어오는 나의 죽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내 안에 내가 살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내 안에 예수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내 속에 내가 죽어지고 예수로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속에 땅에 속한 지체, 음란과 부정과 헛된 욕심과 탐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 죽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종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들의 몸과 마음을 번제물로 아버지 하나님께 드립니다. 받아 주옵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게 하여 주옵시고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성령의 진액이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충만하게 흘러들어와서 영원한 영생의 열매 맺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우리 삶의 역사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주님 주시는 기쁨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이 거듭나서 세상 바라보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분이신 예수님 바라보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정성과 마음으로 드린 예물 기뻐 받아 주옵시고, 이 예물에 들어있는 모든 기도와 소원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성령이여, 우리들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지만 성령의 도움으로 깊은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응답받는 기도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